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역사를 빛낸 위인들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주변 나라의 침략에 맞서 싸운 용맹한 장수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영토를 넓히고 나라를 크게 발전시킨 왕들에 대해 배워봤죠. 오늘은 주변 나라의 침략에 맞서 싸운 용맹한 장수들, 어떤 인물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인물로는 강감찬 장군이 있습니다. 강감찬 장군은 고려를 쳐들어온 거란이라는 이 나라에 맞서 용감하게 싸웠는데요. 여기서 귀주대첩은 강감찬 장군이 뛰어난 작전으로 거란군을 물리친 전투입니다. 친구들도 귀주대첩은 많이 들어봤을 텐데 강감찬 장군의 귀주대첩, 어떤 전투였을까요? 강감찬 장군의 귀주대첩은 거란의 요나라가 10만 대군, 무려 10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침입해왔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무서웠을 것 같은데 강감찬 장군은 무서워하지 않았다고 해요. 강감찬 장군은 흥화진 동쪽 골짜기에 기마병 1만 2천 명을 숨어있게 하고 큰 밧줄로 쇠가죽을 깨어 강물을 막아뒀다가 이 막아둔 강물을 거란군이 나타나자 터트려서 적군을 크게 물리쳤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서울 지하철 2호선 낙성대가 이 강감찬 장군과 관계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친구들은 알고 있나요? 강감찬 장군이 태어날 때 반짝반짝 빛나는 문곡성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설화가 전해집니다. 그래서 강감찬 장군이 태어난 곳의 이름도 별이 떨어진 곳이라 하여 낙성대로 이름을 붙였다고 하네요. 아, 이 낙성대가 별이 떨어지는 곳, 이 강감찬 장군이 태어난 곳의 이름으로 땄군요. 다음으로 주변 나라의 침략에 맞서 싸운 용맹한 장수, 그 두 번째 인물로는 을지문덕 장군을 들 수가 있습니다. 살수대첩의 지휘관 을지문덕은 침착하고 굳선 성격에다 글짓는 솜씨도 비범하였는데요. 큰 나라의 군대에 200만 명을 맞이하면서도 전혀 겁내지 않았고 힘보다는 전략적으로 맞서 싸웠다고 합니다. 그럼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한번 알아볼까요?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어떤 전투였을까요?
수나라 양제는 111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에 쳐들어왔지만 고구려는 요동성을 굳건히 지키며 수나라 군대를 맞섰습니다. 수나라는 요동성을 무너뜨리지 못하자 대신 평양성을 공격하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을지문덕 장군의 유도작전에 말려 살수, 이 청천강이라는 곳에서 전멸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살수 대첩입니다. 다음으로 주변 나라의 침략에 맞서 싸운 용맹한 장수, 그 세 번째 인물로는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장군으로 임진왜란에서 삼도수군 통제사로 수군을 이끌고 전투마다 승리를 거두어 왜군을 물리치는데 큰 공을 세웠는데요. 그럼 임진왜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임진왜란이란 1592년부터 1598년까지 2차에 걸쳐서 우리나라에 침입한 일본과의 싸움입니다. 1차 침입이 임진년에 일어났으므로 임진왜란이라고 불렀으며 2차 침입이 정유년에 있었으므로 정유재란이라고 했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7년 동안 침략한 이 전쟁인데요. 이때 이순신의 장군의 업적이 이제 나타납니다. 일본군의 침입에 대비하여 군사를 훈련시켰으며 거북선을 제작하여 많은 전투에서 승리하였는데 특히 한산도 앞바다 해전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대첩으로 한산도 대첩, 명량해전, 노량해전 등 바다에서 큰 승리를 이끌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주변 나라의 침략에 맞서 싸운 용맹한 장수 네 번째 인물로는 권율 장군이 있습니다. 권율 장군의 지휘 아래 백성들과 관군이 죽을 각오로 왜군과 싸웠는데요. 행주대첩 당시 왜군과의 전투에서 성안의 부녀자들이 긴 치마를 잘라 짧은 덧치마를 만들어 입고 그 치마폭에 돌을 주워 담아 병사들에게 공급해 줌으로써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입은 앞치마를 부녀자들의 공을 기린다는 의미로 행주치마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여기서 보니까 권율 장군도 정말 중요했는데 우리나라를 도와주는 이 부녀자들도 정말 중요했습니다. 우리 백성들이 없었다면 이 장군들의 업적도 나타나지 않았겠죠. 다음으로 주변 나라의 침략에 맞서 싸운 용맹한 장수, 다른 나라에도 있는데요. 넬슨 제독이 있습니다.
넬슨은 영국의 가장 위대한 해군 영웅입니다. 스페인과의 트라팔가르 해전에서 무적의 프랑스 그리고 스페인 연합 함대를 물리쳤는데요. 그러나 이 전투에서 총을 맞았는데 총을 맞고 죽으면서 나의 임무를 다했다는 이 말을 남긴 이 용맹한 장수입니다. 오늘 선생님과 주변 나라 침략에 맞서 싸운 용맹한 장수들을 배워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광화문 광장 지하에 있는 충무공 이순신 전시관을 한번 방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광화문 광장을 지나갈 때 이 지하에 이순신 전시관이 있는지 몰랐는데요. 선생님이 가보니까 정말 큰 거북선도 있었고요. 또 이순신의 업적, 다양한 업적들이 담긴 그림들도 있었습니다. 친구들도 한번 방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행주산성도 한번 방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권율 장군과 부녀자들의 힘을 합쳐서 적군을 무찌친 이 행주산성도 방문해보면 우리 친구들이 좋을 것 같아요. 또 다양하고 또 깊이 있는 우리 인물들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 다양한 인물과 관련된 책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선생님과 주변 나라 침략에 맞서 싸운 용맹한 장수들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역사 시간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